구독과 좋아요 눌러주라는. 예약 명단에 계신 분들은 다음날 방송에서
그럼 5샷건 방패로 법관 갑시당.
5샷건 방패법관. 예전에 제가 슬러그탄 끼고 지금 가면 그때보다 강하게 갈 자신 있습니다. 슬러그 전에 버그 있었는데 그거 고쳐졌나요? 슬러그 버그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.
へえ、どれどれ。
이래라.
もう、さっさと消えちまえ。
이제 1분만 있으면 인형제조.
本気で行くぞ。
오케이, 정리 완료, 완료, 완료. 오케이.
偉そうなこと言ってたのに。もうおしまい。
현재 신경 쓸 게 매우 많습니다. 법관 약해. 오샷건한테. <laughs> 법관. 우리 법관이 옛날 같지 않습니다.
するな、勝利は私少ない得意分野。
역시 우리 건전지가 강력하구만. 32.5%.
見るな。
퉁퉁퉁. 12시 자정까지 10초 남았습니다. 이제 도망갑시다. 이제 제조하러 갑시다. 바로 제조 출발. 우중 튼튼.